안녕하세요 여러분, 꼬꼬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킨더조이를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뭐지? 하얀 색깔로 돼 있는데 핑크, 어, 파랑, 하양 있었는데 저는 하얀색을 선택했어요. 근데 지금 저희 집에 엄마랑 동생이 있어서 시끄러울 수 있는데 양해 부탁 말할게요. <clears throat> 일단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갈려져 있더라고요. 뜯고 여기 여기가 초콜릿, 여기가 장난감 같아요. 이거는 초콜릿 뜰 때 먹는 건데 이쪽을 살펴볼게요. 하나, 둘, 셋, 슝. 우와, 귀엽다. 되게 귀여운 녀석이 나왔어요. 이게 이, 이, 이게 뭐지? 저희 동생 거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요렇게, 아, 엥?
누나 이거 따줘.
뭐지? 잠시만. 요렇게 이렇게 했거든요.
어,
이게 뭔 소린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걸 세, 세, 세워, 세워, 세워서 이거를 여기 넣고 얘를 옆으로 하고 얘도 옆으로 하면, 아, 이렇게 해서 훨씬 침대 같은 모양이 나네요. 지금 보여주면 어떡해.
오빠 새끼야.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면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게 잘 균형? 이 맞지가 않네요. 이렇게 해놓고 얘가 이렇게 딱 있는 거. 어, 너무 귀엽네요. 이거는 제가 여기에 놔두고 간직할, 아니 아니야. 이렇게 해서 놔둘래요. 약간 요 친구의 보관, 이렇게?
어?
이렇게 해놓을까요? 귀엽죠? <laughs> 저희 동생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나서, 어이구, 어이구, 이게 왜 여기까지 있지? 이거 먹어볼게요. 저희 동생 거는 요거예요. 저희 동생이 남동생인데 딱 맞게 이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동생이 약간 피규어 같은 거 모으는 재미가 요즘에 있더라고요. 저희 동생이. 그래서 이거 사가지고 여, 거기에 올려두려고 할 생각이래요. 여기 있고, 그러면은 킨더조이 한번 먹어볼게요. 킨더조이 먹어본 거는 많이 먹어봤는데, 어, 이거 왜 안 따지냐? 응. 응. 여러분 깠어요. 먹어볼게요. 오. 음. <laughs> 음. 진짜 맛있다. 제가 초코를 많이 좋아해요. 근데 이게 바닐라인가? 아니 모르겠는데 이것도 맛있어요. 저희 동생도 먹고 있었는데 보여주라.
뭐? 내 거?
응, 얼만큼 먹었어? 저희 동생 이만큼이나 먹었어요.
나 오면서 먹어.
그래. 전 이만큼. 오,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여러분들 이게 삼 이백육십 원인가?
삼백육십 원이네.
그렇거든요. 사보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헉, 초코. 반쯤 자르니까 초코가 있었네. 음. 아, 역시 초코야. 아무튼 이거 사보면 진짜 좋을 거예요. 추천. 음, 장난감까지 있고 이렇게 맛있는 것까지 있는데 이거 되게 맛있어요. 느끼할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은 킨저, 아, 킨저래. 킨더조이 할 때 있잖아요. 뭐 나왔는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좋겠어요. <laughs> 음. 이건 되게 우유에 넣어가지고 기다려가지고 섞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어? 나 방금 우유에 넣.
아, 진짜?
응. 나 말이야. 아, 나는 그렇게.
이렇게 해서, 아, 조용해. 이렇게. 음, 너무 맛있다. 아.
이거 알려 먹.
이제 이거 <clears throat> 모자 쓰고 사람 얼굴 같다. 어잉. 저희 동생 다 먹었네요. 초코만 남겨둘 거야. 초코, 초코. 초코를 액계처럼. 액계예요, 이거. 요즘 액계 안 한 지 오래됐잖아요. 뉴스에서 피부 상한다 뭐라 뭐라 한다고 애들이 다 안 한대요. 그래서 저도 안 해요. <laughs> 그래도 딴 거 올릴 거 많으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해주세요. 어, 되게 이게 느낌 좋다. 먹, 안 먹고 그냥 이러고 싶다. 근데 이게 하니까 이렇게 약간 쭉쭉 늘어나는 느낌? 한번 먹을게요. 음! 잠시만요. 아, 저희 동생이 이상한 소리를 해서. 아, 손에. 음. 아, 진짜 가지마. 아이고. <laughs> 아, 됐다. 먹을게요. 네, 여러분. 멈춤하는 사이에 다 먹었습니다. 그래도 초코는 너무 맛있으니까 남길 수가 없어. 이렇게.
음, 네. <clears throat> 여기까지 길고 긴 킨더조이의 뽑기 초콜릿 먹기 였습니다. 여러분들도 킨더조이 한번 사서 뭐 나왔는지 댓글에 꼭 알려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얘 너무 귀엽죠? <laughs> 그럼 안녕 안녕 안녕. 뾰뾰뿅.